막 감성주점 같은 건데 막 노래 나오면 이런 아 자리에서
아, 그 토요일 토요일 밤 토요일 밤인가?
뭐 뭐 뭐 그 뭐시기 그런 이름 무슨 막 그런 그런 거 비슷한 거였어.
아, 토요일 가요인가 뭔가 토토가.
그런 느낌이었어.
어.
근데 아무튼 거기에서는 사람들이 놀 때 막 그 앉아 있는 타이밍이 있다가 앉아 있을 때는 막 그런 유명한 막 유명한 차트에 올라 오르락내리락하는 뭐 아이유 노래 나오고 누구 노래 빅뱅 노래 나오고 막 이러다가 예를 들면 신나는 빅뱅 노래 난 너를 사랑해 막 그, 그 원래 빅뱅 노래 아니지, 리메이크지.
아, 음, 그거 어?
이, 이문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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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메이크인가 보다. 그랬을 거야.
아무튼 그런 신나는 노래 나와야 그때 좌석에 일어나서 그때 춤추잖아.
어.
그러니까 이게 뭔가 나는 tone and manner라는 게 이 지구상에 존재한다 생각하거든.
음, 음, 그게 그게 뭐지?
Tone and manner.
그게 뭐지?
Can you explain?
Tone and manner?
Tone and manner라 했을 때 뭔가 이, 이 방의 tone and manner는 뭐라, 뭐라 했을 때 약간 흰색 깔끔하게 정리된 막 그런 느낌이잖아.
어, 어.
근데 이게 뭔가 약간 생활 속에서도 난 적용을 할 수 있다 생각하거든. 그러니까 뭐 어, when you're out like when you're out like partying, you need like party party outfit.
음, right.
뭐 외국 애들은 되게 드레스 많이 입잖아요, 여자애들은.
그치.
남자애들도 막 턱스 이런 거 많이 입고 정장 많이 입고 마, 많이 많이까지는 아니더라도 막 per se like prom, right?
음, 음, 음,
근데 그게 prom이 진화해서 만약에 클럽이라 클럽 파티라 생각해봐. Festivals, parties, clubs.
그치.
그럼 거기서 좀 더 약간 자유분방하게 입고 그 tone and manner가 있잖아.
그래야지. 음,
근데 클럽이라는 공간도 그 tone and manner가 있기 때문에 그런 발라드나 알앤비 막, 막 엄청나게 막 끈적한 알앤비가 나오긴 나오지. 알켈리도 나오고 막 브라운 슈거도 나오고 아무튼 그러니까 그게 더 그거 위주로 나오진 않잖아.
음, 음,
비피엠이 낮으면 낮을수록 처지니까.
그치.
그 비피엠이 심장 박동수보다 느리면은 그 처지는 분이 그것도 있고 근데 그게 심리적으로 작용을 한, 할 거란 말이야. 사람 그 대중들한테도.
음, 음,
음.
그랬을 시에 그렇다 그러면은 왜 그 문화를 소비 소모를 하면서
음,
그 문화가 어떻게 흐르고 변화하고 있고 그, 그, 그 변화하고 있는 사운드나 패션이나 색감이나 뭐 유머나 이런 것들에
음,
왜 그 업데이트가 안 되지, 사람들이?
그러게.
왜냐면 나 아까 그 귀염 이게 많이 나온 게 유행인 건가요? 라는 질문이 그냥 순수하게 물어보신 걸 수도 있지만 난 그냥 그, 그런 생각이 먼저 들었어.
음,
와, 왜, 왜 아이오에스도 업데이트를 매번 하잖아, 아이폰은.
그치.
자동으로.
그치, 그치.
왜 이분들은 본인들이 소모를 하고 있던 문화 안에서 동, 떨어져 있는 동질감이 있지, 왜? 동질감 맞나? 아, 뭐라지? 뭐라 떨어지는 걸 동
아, 아, 그 거리감, 이질감?
이질, 이질감?
이질감이라 그러나?
음,
음, 음,
이상 안 어울리는 게 이질감이야?
음,
왜 그 난 그게 있어. 그러니까 막 왜 그런지 모르겠어. 그래서 이거를
그러니까 우리도 우리 나름대로의 역 선입견이 생길만 하지. 워낙에 오토튠 쓰는 거 가지고 뭐라들 하니까.
근데 나는 원래 boom bap으로 유명해진 사람이잖아.
그래서 사람들이 너한테 원하는 건 그런 건데, 뭐, 그 아티스트의 선택인 거지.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느냐, 사람들이 원하는 걸 해주냐.
그래서 그래서 여러분 제가 포엠쓰리도 만들고 이런 것도 만들고 있어요.
우린 다 잡고 싶어서. 멋있, 멋있음, 멋있, 멋도 부리고 싶고, 앞서가기도 싶고, 도 싶고, 돈도 벌고 싶고. 뭐 boom bap으로는 이미 멋있는 걸 다 해버려서 사실 우리 입장에서는 이제 너가 더 이상 안 하고 싶어하는 게 정상이지. 응당하지. 뭐 솔직히 세상에 좋은 음악 많다곤 하지만 뭐 boom bap으로는 할 거 다 했다 생각해 나는.
음.
너가.
아, 더 할 수 있긴 하, 그러니까 더 멋있는 거 더 좆되는 걸 만들 수 있긴, 있을 거라는 생각은 들어.
아니, 그걸 계속해서 판다면 그러겠지만 굳이, 그러니까 우리 입장, 철저히 우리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나는 해, 해보고 싶은 욕심이 생겼다?
어.
최근에 루피 형이랑 뭔가 얘기하다가 약간 옥이 생겨가지고.
응.
근데 그럴 만한 비트가 없어요. 유튜브 타입 비트로 찾아야 돼. 물론 유튜브 타입 비트를 차, 비트로 찾으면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도 할 수는 있는데,
근데 사실 사람들은 모를 거야.
텐텐.
크립스가 꽤나 new boom bap을 하고 있는 거라는 걸.
그러니까 난 그런 형태에서 이게 boom bap의 뭐 어느 뭐 뭔가 뭔가 어느 정도의 일종의 boom bap의 뭔가의 형태를 가지고 지닌 채로 이거, 이게 진화 진보한 사운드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거를 내가 납득시키는 게 힘들더라고.
응. 맞아.
Auto-Tune이 안 들어가고 구십 비피엠이 아닌 거의 음악을 들려주면서 이게 저희가 재해석한 boom bap이에요 이렇게 얘기하기가 힘들더라고.
그 이게
막 그런 이미지가 박혀버리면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하잖아. 막 뭐,
음, 천천히 보여줘야 돼.
뭐 boom bap좌 막 이런 이런 거 얘기하고 막 어디 어디 채널 들어가면 막 유하 이거 막 다들 캐칭탕에 다 쳐야 되고 그래서 막 막 왜 자숙 안 하, 자숙 안 함?
어.
그래서 뭐야 깜빡한 거 아니었음? 막 이런 얘기 올라오고. 그러니까 뭔가 이게 무언의 약속 약속인 것 마냥 대중들끼리 서로 뭐가 하나가 이렇게 핫해 뜨거워지면은 그 뜨거운 온도가 만약에 육십 도야.
음. 음.
그럼 그 육십 도 들어가기 전에 아뜨 이걸 다 해야 돼. 그럼 모두가 거기 그 방에 들어오기 전에 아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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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아니 그거야말로 그거야말로 의미 없는 진짜 의미 진짜 우리 집 오늘 집 청소 한 두 시간 했거든요.
음.
먼지가 한 요만큼 나왔어요. 손으로 했을 때 요만큼? 요만큼의 먼지가 나왔는데 요 먼지 중에서 요만큼의 먼지보다도 의미가 없는 유행에 편승하는 모습이에요. 그거야말로 이, 어? 아뜨? 아뜨? 이거 하는 거.
지금 루이가 지금 카메라로 <laughs> 이 다큐를 예능으로 편집하고 있어.
아 그렇게 하지 마 제발.
<laughs> 왜, 왜, 왜.
<laughs> 아, 진짜 존나 예능.
아니, 나 저 예능을 안 하고 있었어.
아 그래?
존나 개그야.
어?
진, 진지한.